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너네 책임이야! 팔 국회의원님들이 아니라 같아 씨 아주 그냥 너희들이 우리 월급을 우리 저 세금으로 월급 타간다는 게 아까워 죽겠다고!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인사할 때만 부드럽대. 근데 세파에 쩔면 다 그래. 어쩔 수 없어. 살아가기 힘들어.
선생님 진짜 가만히 이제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 나눌 때랑 점 볼 때랑 아예 다른 사람이에요.
네.
백팔십 도 달라요.
사람들 와서 다 그래요.
어, 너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점 볼 때 너무 무섭대요. 근데 점 볼 때는 우리 정신으로 점을 보는 게 아니고 실려서 거기에 집중이 돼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가지고 있는 에너지랑 어떤 그 기운 있잖아요. 그냥 사람으로서 느낄 수 있는 그게 어, 너무 엄청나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어, 선생님께서 이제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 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고 어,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네. 국회의원님들, 하, 이럴 때는 국회의원님, 님이라고 하지 내가.
네.
자, 국민의힘 국회의원님들 진짜로 심사숙고 부탁드려요. 왜? 엄마 아버지가 만약에 어? 한 가정에 엄마 아버지가 돈을 못 벌어서 애들이 공부를 못해. 그러고 가정이 끌어져 나가질 못해. 그러면 그 애들이 어떻게 되겠어? 고아 아닌 고아가 되잖아. 당신네들 지금 대통령을 못 지키고 이렇게 됐으면 당신네들 국회의원도 다 고아야. 왜 똑바로 못하는 거야? 어느 누가 하나 나서서 국회의원이 나서서 어? 어디 나서서 하는 거 윤상현인가? 그 국회의원은 내가 하는 거 봤어. 그 사람은 나서서 하는 거 봤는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뭐 시팔 명절 때 되니까 전화 잘 보려고 뭐 곤 누구야? 뭐 그래도 사람들이 이 빠른 소리 하니까 그게 듣기 싫어. 엄마 아버지 잘 지켜. 너네 집안을 다 망가뜨려 놓고 어? 남이 놈들이 와서 너네 집을 차지하려 그러고 니네 집을 자꾸 희우적거리고 흔들며 국민의힘 국회의원님들 좋으신가요? 나쁘신가요? 어? 똑바로 정신 안 차리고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너네 책임이야! 씨팔 국회의원님들이 아니라 족같아 씨팔 아주 그냥 어? 왜 나라를 이렇게 어수선하게 만드냐? 왜 똑똑하게 어디서 공부했어 다들? 판검사부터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어디서 공부했어? 중국 가서 공부하고 왔어? 어? 왜 자기 부모 하나 똑바로 못 지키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됐으면 야 누가 하나 면회라도 가는 게 제대로 보였으면 우리가 우울증이 들어온다니까? 우리가 어수선해 죽겠어. 불쌍하고 치근하고 우리가 정말 눈물이 나와. 어? 정말 우리 세금으로 받아먹고 있잖아.
씨발. 너네 월급 깎아! 씨발 너무 하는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밖에 정치 못해? 때려치워! 씨발 아주 어떻게 우리네 한 가정에서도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잡혀가면 잠을 못 자고 울고불고 쫓아다닐 텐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반성해! 너네가 잘해서 지지율 올라가는 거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지지율 올라가는 거다. 분명히 말하지만 너네가 지금 이렇게 갖고 대선 나갈 생각도 하지 말고 여기에서 지금 대선 한다고 나올 사람 찍어줄 사람 하나도 없어. 알았어? 똑바로 하셔. 왜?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고생하고 있는 게 불쌍하고 너무 밝혀지니까 하, 불쌍해. 나는 나는 대통령 정치하는 것들 불쌍하다 해보긴 요번이 처음이야. 난 다 족같다 그래. 왜? 지들 인식으로만 하잖아. 지들 방향으로만 맞추잖아. 우리 사는 거는 이 당이고 저 당이고 대통령 돼도 힘든 건 우린 맨날 똑같지만 그래도 탄핵 탄핵 탄핵하는 꼴을 보고 잊지는 말아야지 이 병신들아! 이 씨발. 너네 너무 잘못하는 거야. 너네들도 다 탄핵되라. 국회의원들. 너네들도 다 탄핵돼 아예. 아주 나는 그냥 대통령 밑에부터 다 탄핵되고 지금 아홉 명인가 여덟 명인가 탄핵됐을걸?
어떤, 아,
대통령 밑으로. 장관서부터 어? 아홉 명인가 됐을 텐데 국회의원들 국민의힘 너네도 다 탄핵돼버려 그냥. 어? 나는 진짜 그 꼬라지 보고 있는 너희들이 우리 월급 우리 저 세금으로 월급 타간다는 게 아까워 죽겠다고!